자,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 봐봐. 이거 보는 순간 여러분 뭘 먼저 갖다 댔어야 돼, 이거 지금.
0을 갖다
0을 먼저 <laughs> 갖다 대면, 그렇죠. 0을 해볼게요. F0은 뭔데?
0, 2,
여기다 0을 넣으면 이거 아직 해결이 안 되잖아.
네.
그럼 이거부터 먼저 손을 대야 되겠죠.
아,
근데 이거 우리 이렇게 하잖아. 얘는 어차피 극한값이나 함수값이나 똑같을 거니까 이렇게 하는데 얘는 우극한으로 비교하는 거죠. 연속이다 할 때. 그래서 우극한을 비교해 볼게요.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x제곱분의 fx 마이너스 2 sin x 플러스 2분의 파이. 근데 이거 솔직히 좀 불편하지 않냐?
네.
각변환 바로 들어가죠.
코사인 X,
코사인 x. 부호 안 바뀌어도 되겠죠? 2사분면이니까.
네.
코사인 x. 그래서 이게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잖아.
네.
분모가 지금 어디로 가니까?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그럼 x 대신에 0을 넣었을 때 2가 나와야 되니까 f0이 2다라는 사실을 일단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냥 이거 맨날 우리 하던 거 하는 거야. 연속. 아니면 뭐 극한값 존재한다. 뭐 이거 먼저 하고 있던 거예요. 그럼 이거 했으니까 일단 2차 함수니까 식을 뭐라고 쓸 수 있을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라고까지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극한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x제곱분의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가 딱 보였죠. 근데 여기서 얘랑 딱 묶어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x 이거 아까 했던 거 아니야?
1 어, 다시 1 플러스
오, 그치, 그치. 그래서 이걸 이제 뭐 해서? 분리하잖아, 그치? 근데 분리했을 때 여러분 중요한 게 얘는 차수가 맞으니까 극한값이 뭘로 나와?
A,
A로 나오죠. 여기는 x제곱분의 x 하면 여기가 x가 하나 남아서 0분의 상수니까 무한대로 발산하잖아. 그럼 얘는 없어져야 되겠지. 그럼 b가 얼마란 얘기야?
0,
그래서 b가 바로 0이 나오는 거야. 됐어요? 그럼 여기는 아니 봐봐. 아니 니네 이거 맨날 하잖아. X제곱분의 x제곱 하면 이건 그냥 a죠. 근데 여기는 x분의 b란 말이야. 근데 x 대신에 뭐를 넣어? 0을 넣어. 그럼 0분의 상수면 뭐야? 무한대. 그럼 발산하는데 수렴할 수가 있어? 수렴 못하잖아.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고. 없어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이거 극한이니까. 그럼 이제 뭐 남은 거야? 굳이 하나 남은 거 따지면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2, 1 마이너스 코사인 x 이거 남은 거잖아.
네.
근데 이거 제곱하고 여기 1 플러스 코사인 x 곱한 다음에 x 대신에 0 넣으면 이게 사인 제곱이니까 이건 1이고 얘가 여기다가 x 대신에 0 넣으면 얘가 1 더하기 1이라서 2가 되니까 1인 거잖아.
네. 1.
그럼 이게 a인 거잖아.
네. 네.
A 더하기 1인 거잖아.
1이.
그래서 요게 1이니까.
아, A가 1.
그래서 2니까 a가 바로 얼마가 나오는 거야?
1이네요.
1이 나오는 거야.
끝이에요?
끝이야. 그럼 fx가 뭔데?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 그래서 F5는 27.
27이네. 아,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우와.